경상남도 고성으로 갑니다. 시골 마을이 웬일로 시끌벅적합니다. 기세 좋고 넉살 좋기로 동네 소문난 가족이 나타났거든요.
아, 우리 골목이 떠들썩합니다. 원래 초반 골이 떠들썩했어요. 우리가 딸이 많아가지고 우리 엄마가 좀 많이 서름을 당했습니다. 이 동네에서.
어. 아니 근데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다 짐 들고?
우리 집에 친정 가요.
우리요. 친정. 아버지 보러 가요.
친정.
네.
아, 다 자매세요?
네. 하나 성 다른 사람이 있어요.
<laughs> 누구예요?
배도 다르고 배도 다르고 씨도 달라요.
아, 왜 그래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우리 올케입니다.
아, 이렇게 단체로 자주 다니세요?
네.
일명 고성 오공주, 한 달 만에 고향집을 찾았다는데요.
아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잘 계셨어요?
올해 아흔인 아버지가 홀로 계시답니다.
아이고.
올라오라. 어. 비가 앉아서
아버지, 날이 비고 오고 해가지고는 요즘 좀 아버지 걱정이 되겠네.
비가 그 앉아서 시작.
응. 이제 시작 며칠 전에도 비 많이 오고 태풍 치고 뭐야 번개 치고 막 많이 했다 아닙니까?
오후에 많이 오기란다.
네, 오이 많이 오후에 많이 온다 하더라고 그래.
아버님, 따님들이 오시면 좋으세요?
음, 음.
좋지.
아버님은 자식을 몇 두셨어요?
아들은 하나고 딸이 너희다.
네. 첫째가 누구, 뭐예요? 첫째가.
첫째가 아들이고.
첫째가 아들, 어. 뒤로 다 딸.
어.
키워보니까 아들이 나아요, 딸이 나아요?
마찬가지지 뭐.
아, 아버지 그러고 다음부터 안 옵니다.
아버지 웃게 하는 딸들, 고향집 올 때 빈손으로 오는 법이 없답니다. 이게 다 뭔가요?
어이구야.
아이고 바깥이 시원하다. 저희들 오면 있잖아요.
이야.
정말로 바리바리.
시행 거 한시.
이건 숫제로 들고 오셨어요?
순두부찌개예요. 나중에 맛있게 드세요.
자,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
소화 잘 되는 음식만 쏙쏙 골라 아버지 입맛에 맞게 만들어 온다죠.
자, 얘는 오이무침, 오이소박이입니다.
오이 소박이. 오이 소박이.
먹기 좋아라고 다 요렇게 조각을 내어서.
아버지 드시기 좋게 다 잘랐어.
자, 이거는 버섯, 버섯 조림.
지담한 거. 조림.
아, 버섯조림.
네, 칼집을 사랑을 담았어.
칼집 낸 거 보세요. 예술이죠, 예술.
<laughs>
장금, 신장금.
이 년 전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홀로 된 아버지 밥상에 매일 오는 요양보호사의 식사까지 책임지고 있답니다.
삼겹살, 소고기 이렇게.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새콤달콤 도라지 무침입니다. 어우, 많다.
아버지 위하는 딸들의 마음이 이 정도. 안 파는 반찬 없다는 요즘 시대에 참 대단한 딸들이죠.
아니, 평상시 이렇게 해와요.
아, 평상시에?
누구누구 정해가지고 너는 뭐 해와라 뭐 해와라 해가지고 같이 늘 해옵니다.
아, 아. 야.
식구가 많다 보니까 두 가지 세 가지만 해도 모이면은 많은 예, 양이 돼. 그리고 우리가 또 잘 먹어요.
거의 다, 거의 다 먹고 갑니다.
우리, 우리가 비우기 위해서.
동네 사람들이 그럼 또 내 자랑 걷는데 우리 집 자녀들 사, 그렇지 하는 사람 없다 이게. 어.
아버지 댁에 씨씨티비를 설치한 오공주. 파킨슨병으로 거동이 불편한 아버지를 항상 지켜보며 보살피기 위한 겁니다.
내가 이 작지 짚고 가다 엎어질란지 식당 봐도 내 밥 먹는 거 먹는가 일어났는가 저거를 누가 봐도 보고 있거든.
아, 어, 음,
전화는 안 걸어도 뒤에 보면 다 자주 봐.
알지? 예, 매 하루에 몇 번씩 보지.
음,
내가 저 정처 없이 그만 심심해서 저기 오래 앉아 있으면 전화 온다.
음.
아버지 와 그 오래 앉아 있습니까?
지금은 편찮으셔서 거동조차 힘들게 되었지만 아버지는 누구보다 바지런하고 가족을 위하는 가장이셨습니다.
아, 이- 이거 무슨, 뭐예요, 이게?
어, 궁금하시죠?
네.
궁금하면 오백 원.
자,
하나, 둘, 셋.
짜자잔, 우물입니다.
이 우물은 우리 아버지가 군에 제대 해오신 해에 엄마를 위해서, 요즘 것도 마냥 사랑표죠, 그죠?
해오셔가지고.
네. 엄마를 위해서 이 우물을 파셨어요. 우리 아무리 날씨가 가물어도 이 물은 우리 샘은 물 마르지 않았어요.
남의 집에 물 길러 다니는 아내를 보고 직접 파낸 우물. 그 마음처럼 깊은 곳에서 길어낸 물로 씻기고 먹이고 구슬땀 어린 땅에서 평생 농사지으며 오남매 반듯하게 키워내셨답니다.
우리 오형제 갈라주기 위해서 개수를 똑같이 세어가지고 <laughs> 하나씩 이렇게 매달아 놨고.
개수를 똑같이 했다고요?
예예예, 예, 똑같이 세어요.
애정도 골고루 나누는 게 자식 농사의 비결인가 봅니다. 식구들 입에 들어가는 건 여전히 아버지 손끝에서 나온답니다.
와, 월척이다, 월척. 근데 진짜 고추 농사 잘 지었어.
친정에 온 딸들 두 손 묵직하게 가라고 매일 텃밭을 가꾸신다죠.
길거리를 아버지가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 잘 키웠어요. 아직도 열어 있어요. 카메라에 향기를 좀 담았으면 좋겠다. 그런 기술은 없죠, 그죠? <laughs> 이 향기를 좀 담았으면 좋겠어. 상큼한 해네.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농작물이 잘 된다.
어.
예, 그런 말이 있어요.
네.
주인이 게으른 사람은 논이나 밭에 보면 풀이 많이 자라 있다.
음.
그 밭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음.
근데 우리 지금 풀 없죠, 잡초. 주스 진짜 많이 주워 들었네. 나 어젯밤에 암기했어. <laughs>
아버지의 땀방울이 키워낸 풍성한 여름 맛. 요즘 이 맛에 고향집 온다는데요. 참 이상한 일이죠. 어릴 땐 그리 힘들던 시골살이가 나이 들수록 재밌어진답니다.
와.
시골의 참맛 펼쳐낼 무대 등장. 딸들이 모이면 못 해낼 일이 어디 있을까요?
와. 아들 부럽지 않은데요? 예? 아들 없어도 충분히 이런 거.
투숙이 잘하죠, 투숙.
야.
비 오는 날 전이 빠지면 섭섭하죠. 부추 무성한 여름이면 부쳐 먹던 추억의 해물전. 온 동네 고소한 냄새가 진동하곤 했답니다.
음, 드디어 맛이 느껴진다.
노릇노릇 삼겹살은 둘째 딸 담당입니다. 입도 많고 손도 많은 딸 부잣집. 담당 요리를 도맡아 하다 보니 내공이 상당해졌다죠.
아줌마 이거 얼마입니까, 한 장에?
네, 삼천 원.
삼천 원.
싸다.
너무 싼 거 아닙니까?
어, 조금 싸게 줘요. 우리는 여기 자리세가 안 들어가잖아요.
많이 들고 해서요. 한 장에 만 원입니다.
하나만.
아니, 한쪽은 삼천 원, 한쪽은 칠천 원, 이게 만 원, 이게 뭡니까, 이게?
그러면은 중간으로 합시다.
딸과 아버지의 합작품 거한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맛있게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도요.
푸짐하게 완성되는 첫 쌈의 주인은 당연히 아버지겠죠?
음. 근데 맛이 어때요? 맛?
딸이 싸니까 굽다.
며느리 보고 이제 싸달라는 말이에요, 그게. 그게 딸이 필요 없는 거예요.
아.
제가 싸드려야 되겠네.
아버님, 방아잎도 넣습니다.
비장의 무기까지 더해보는 며느리.
딸들 안 필요 없답니까?
똑같은 음식인데 뭐 맛있게 돼 있어.
합격일까요?
맛이 어때요?
너는 다네.
그렇지. 우리 아버지 말씀이 맹답이야.
입 호강 제대로 한 오공주. 거동이 힘든 아버지 쉬실 동안 눈 호강하러 가볼 참입니다.
아버지, 우리 잠깐 다녀올게요. 예.
또 이래.
울지 말고 계시있어. <laughs> 어, 잠깐 나들이 갈 겁니다.
아, 나들이?
고향에 오는 길에 저 지금 수국이 많이 피었대서 정원에 구경 가려고요.
예. 아.
자매들의 발길을 이끈 곳은 고성의 한 정원. 십육만 평 푸른 숲에 여름꽃이 만발했답니다.
예뻐라. 날 닮았나 봐. <laughs> 너무 예뻐.
푸른 하늘빛에 물든 꽃잎, 오공주처럼 몽글몽글 한데 뭉쳐 더 고운 수국입니다.
오, 이쁘라. 아이고 이뻐. 진짜 이쁘다.
비가 와나 보니까 야들이 고개를
뭐 향이
싱그러운 향기의 꽃, 고성에서는 특별한 이름으로 불렸다죠?
수국을 옛날에 우리 어릴 적에 시골에서 칠면조로 했었거든요.
칠면조?
왜 칠면조로 했냐면 수국이 일곱 가지 색으로 변색을 해요.
네.
일곱 가지 변화를 주거든.
아.
우리 인생처럼 세월 따라 환경 따라 모습이 변한다는 수국. 십여 가지 품종 삼십만여 주가 피어 있다는데요.
아이고 이쁩니다. 자, 다시 하나 더 예쁜지. 하나, 둘, 셋. 하이, 하이. 그 이쁜지 좀 안 할 수 없나?
지나갔어, 지나갔어.
몸띠 숨갈라
화사한 꽃밭에서 인생 프로필 남기고픈 건 자매들뿐만이 아닌가 봅니다.
하나, 둘. 아니, 수국도 수국이고 이게 숲이 좋네, 숲이.
아, 숲이.
숲 한가운데 곧게 뻗은 메타세콰이어 길도 사진 명당이라죠. 무더위 잊게 하는 푸르름 속에 몸도 마음도 잠시 쉬어갑니다.
오, 진짜 이쁘다.
구석구석 십오 년간 손수 가꿨답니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오, 진짜 고성에 이런 곳이 있다니. 어, 너무 좋다.
네, 이런 데 나오시면 좀 마음도 소녀소녀해지는 것 같진 않으세요?
어, 맞아요. 블링블링해요.
아, 집에 가기 싫어요.
블링블링.
번잡한 일상은 잠시 접어두고 소녀의 마음이 되는 힐링의 시간이랍니다.
이가 귀여운다.
유럽의 정원 같은 초록 담장길 끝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머, 아니야, 폭포가 있다, 폭포다. 폭포다, 폭포다. 시원한 폭포네. 이야, 선녀가 내려왔다 갔나?
청량한 물소리에 폭포와 연못, 마음속 근심 걱정까지 씻어줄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세 마리, 네 마리.
우리 아버지 건강하게 지금처럼 백 세까지만 계시게 해주세요.
될 것이요, 될 것이요. 아버지 백 살, 아버지. 얼마 안 남았어, 백 개까지. 십 년만 더 사시면 됩니다.
그 마음 아버지도 아실 겁니다.
사장님도 나옵니다.
예, 아버지. 어, 우리 좀 기다려 계시지요.
만나 그리 떠지노?
<laughs> 근데 아버지 여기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 꽃들 보니까 아우, 아버지 몸만 좀 하셨으면 같이 오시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전화 한번 드립니다. 아버지 생각이 났어.
아니면 집 원래 멀었네.
빨리 가겠습니다.
아버지 보고 싶더라도 조금 참고 계시세요.
예.
본인이 이렇게 이제 연세가 드시다 보고 손이 떨고 이러다 보니까 남한테 노는 거를 수치스러워 하시는 거야.
음. 좀 그렇게 생각하시니까.
그래서 잘 모시고 놓아지기가 조금 힘들어요.
세상 좋은 건 뭐든 함께 하고픈 딸들. 가족끼리 여름 나들이 오던 바닷가에 들렀습니다. 고즈넉한 해안도로 따라 아버지에게 돌아가는 길. 시원한 바닷바람 맞으며 추억의 한 페이지를 더합니다.
자매들 끝까지 변함없이 나이가 더 먹을수록 더 돈독하게 해서 우리 아버지 건강하게 계시는 동안 잘 복양하시고 응, 하고 우리 자매들은 그냥 이대로 마음만 늙지 않기를.
아.
마음만 그대로.
마음은 몇 살로?
열아홉, 열여덟.
훗날 떠올리면 웃음꽃 활짝 피어날 것 같은 참 좋은 여름날입니다.